정말 상상도 할 수 없이 긴 시간 동안 한 존재가 완성을 향해서 나아간 그런 엄청난 여정이 있거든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붓다의 전생담을 모은 Cariyāpiṭaka를 들여다보면서요. 그가 어떻게 그 위대한 덕목들을 하나하나 완성해 나갔는지 그 발자취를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의 지도입니다. 먼저 붓다의 위대한 여정이 뭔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완벽한 나눔인 보시바라밀, 흔들리지 않는 도덕, 계바라밀, 그리고 모든 것을 버리는 출리바라밀에 대해 살펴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수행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생각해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붓다의 위대한 여정. 먼저 보살이라는 존재에 대해 알아야겠죠. 간단히 말해서 붓다가 되겠다 하고 마음먹은 존재를 말해요. 근데 이게 그냥 한평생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수많은 생을 거듭하면서 완성되는 정말 거대한 영웅 서사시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가 바로 바라밀입니다. 팔리어로는 파라미라고 하는데요. 이게 그냥 완벽함, 이런 뜻이 아니에요. 흠없는 상태가 아니라 어떤 하나의 덕목을 정말 가능한 가장 높은 경지까지 끝없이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수행하는 그 과정, 그 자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바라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바로 보시 바라밀, 완벽한 나눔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눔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자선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시비왕으로 살았던 전생 이야기입니다. 이 시비왕이 어떤 결심을 했냐면요. 궁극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라면 내가 주지 못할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고 정말 대단한 서원을 세웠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바로 그 동기예요. 사바뉴탐 피암마야함 타스마 척쿰 아다사함. 온전한 앎은 나에게 소중하기에 나는 눈을 주었노라. 그러니까 무슨 명예나 다른 보상을 바란 게 아니었어요. 오직 온전한 알, 즉 완전한 깨달음이라는 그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눈까지도 내어주겠다는 선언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결심은 정말 곧바로 시험에 들게 됩니다. 갑자기 눈먼 사람으로 변장한 신이 나타나서 왕의 눈을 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그러자 시비왕은 정말 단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자신의 두 눈을 빼서 그에게 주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이 시비왕의 이야기는 보시바라밀이 얼마나 깊고 철저한지를 그냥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우리에게도 질문을 던지게 만들죠. 과연 지금 우리 세상에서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는 이런 순수한 나눔, 진정한 관대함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다음은 계바라밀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도덕성의 완성이죠. 여기서 계라는 건 기본적으로 해를 끼치지 않겠다는 다짐인데요. 이걸 자신의 목숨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겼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보살에게는 선택이 너무나 명확했던 거예요. 내 목숨이냐, 나의 도덕성이냐. 이 둘 사이에서 고민할 필요조차 없었던 거죠. 도덕적 원칙을 지키는 게 생존보다 훨씬 더 중요했던 겁니다. 이 원칙이 얼마나 철저했는지는 부리닷다라는 나가왕, 그러니까 일종의 용왕 이야기에서 아주 잘 드러납니다. 이 부리닷다는 아주 엄격한 도덕적 서원을 세우고 그걸 지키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서원을 지키는 동안 아주 잔인한 뱀 조련사한테 붙잡히게 됩니다. 그리고는 한 달 내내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면서 온갖 고통을 당해요. 하지만 그 끔찍한 고통 속에서도 부리닷다는 절대 화를 내거나 복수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서원을 깨지 않기 위해서였죠.
바로 이겁니다. 까만 비찌뚜염 가요 네와 실람 파빈데염. 차라리 이 몸이 부서질지언정 나는 결코 계를 깨트리지 않으리라. 이 신념이 얼마나 깊이 뿌리내렸는지 알 수 있죠. 육체적 고통보다, 죽음보다 자신의 도덕적 원칙을 어기는 걸 훨씬 더 두려워했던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바라밀, 출리 바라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는 것, 즉 세속을 떠남의 완성인데요. 이게 단순히 뭔가를 잃거나 포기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오히려 세속적인 집착을 내려놓음으로써 진짜 자유를 얻는 길이라고 봐야 합니다.
이런 엄청난 삶의 전환이 때로는 정말 사소한 계기에서 시작되기도 합니다. 유단자야 왕자의 이야기가 바로 그렇죠.
어느 날 아침 왕자가 풀잎 끝에 맺힌 이슬방울을 보게 되어 햇살에 영롱하게 빛나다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그 모습을 보고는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아, 내 삶도 내가 가진 이 왕의 권력도 모든 것이 저 이슬방울처럼 덧없는 것이구나 하고 말이죠.
그 한순간의 통찰, 그걸로 충분했습니다. 가족들이 아무리 말리고 거대한 왕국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지만 그는 모든 걸 뒤로 하고 영원한 평화를 찾아서 숲으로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엄청난 이야기들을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 장대한 수행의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과연 무엇일까요?
이 이야기들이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건 완성이란 어떤 도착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자체가 하나의 길, 즉 과정이라는 거죠. 지혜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는 보시의 길, 목숨보다 도덕성을 소중히 여기는 계의 길, 그리고 모든 것을 내려놓음으로써 진정한 자유를 얻는 출리의 길.
결국 이 오래된 이야기들은 그냥 신화나 전설이 아닌 거예요. 이건 우리 인간이 자신의 가장 위대한 가능성을 일깨우기 위해 따라갈 수 있는 시간을 초월한 하나의 청사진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닦아나갈 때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완성을 향한 이 장대한 여정들처럼 지금 여러분 각자의 여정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나요?